아니 근데 이런 와중에 또 뭐 BTS가 홍보대사를 한다고요?
네.
맞습니까? BTS는 쉽지 않은데.
BTS 홍보대사 한 게 2017년부터예요.
그러니까 BTS의 사진을
네.
네.
홍보물로 쓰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럼요.
홍보 영상도 있습니다.
와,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다 딱 박아가지고 그냥.
와, 진짜 너무들 한다.
진짜 저거야말로
<laughs>
쇼핑백에다가.
쪽쪽 빨.
와, 너무들 해,
네. 왜?
그리고 막
서울시.
왜냐하면 이게 돈 주고 살 수 없는
어.
여기도 그냥 딱 10명이나 딱 그냥.
거거든요.
아이고, 너무들 하네.
뭐.
네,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외국인이 요즘 엄청 많습니다.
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네, 아유, 우리나라 못 와서 지금 비자 발급 혹은 뭐 이게 저 여권 만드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네. 아유, 행복합니다.
다 우리 또 최욱 씨 보러 오는 거 <laughs> 아니겠습니까?
그 장난으로 해요.
아 진짜 근데 BTS나 우리 K-팝 그룹들 그 흔적들 찾아가고 그런 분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네. 거의 또 오징어 게임 여파 큽니다.
아, 오징어 게임도 있고요.
그 중에서도요, 서울시가 독보적이라는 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한국에 올 땐 무조건 서울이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서울시에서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서울을 찾으시고 또 좀 더 비즈니스적으로도 도움되는 분들이
예. 그렇습니다. 이럴 때 딱 밀어붙여줘야 되거든요, 정책적으로.
예, 쪽 빨아야죠.
예.
네. <laughs> 어떤 분들이 오늘 서울시 관광 이야기를 좀 해주실지 세 분 모셨습니다. 서울시 관광정책과의 조수진 마이스 정책팀장님, 그리고 서울관광재단의 관광과 박진혁 마이스 정책팀장님, 그리고 유튜버 영알남 양승준님까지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세 분 반갑습니다. 네, 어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십시오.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아유, 그 영알남.
네.
근데 어디서 봤나 했더니 유튜브를 제가 한때 또 많이 봤었거든요.
아,
요새 안 보시나요?
요즘은 안 봤어요.
아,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예전에 무슨 축구 관련해갖고 내가 많이 본 것 같은데.
네네.
맞죠? 이 뭐 하는 유튜브죠?
네, 맞습니다. 원래는 이제 영어 알려주는 남자가 영알남의 약자였거든요.
아.
근데 처음에 영어 컨텐츠, 영어 교육 컨텐츠를 하다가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데로 새나가다 보니까 제 합리화로 영화 관련된 걸 다 하겠다. 네, 그래서 요새는 여행 관련을 되게 많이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해외에 많이 나가서, 그거
네, 거기서 영어를 쓰니까
그 손흥민 만났었던가요?
손흥민 선수 한 번 만났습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그때 많이 본 것 같아.
직접 만났어요?
네, 직접 만나 뵙고 제가 행사 진행을 맡아가지고
오,
어.
영광스럽게도 네, 함께 자리를 했었습니다.
야.
영국에서?
네, 런던에서 했었습니다.
영알남 구독자가 116만이야.
와, 대박이시네.
아, 이거를 여기서 할 게 아니라 거기 가서 했어야 되는데.
그 런던 근데 좀 가기 불편하시다고. <laughs> 네.
아, 해외 가야 되니까.
네.
아.
해외를 지금도 자주 나가세요?
네, 제가 이틀 전에 귀국을 했고요. 그리고 2주 뒤에 또 나갈 예정이에요.
와. 야, 아, 얼마나 좋은 직업입니까?
좋은 면도 있는데 뭐 직업이 다들 다 쉬운 게 없잖아요.
에이, 괜히 또 그 어려운 척 하지 마시고. 아니, 어려울 게 뭐 있어요. 여행 본인도 좋아하고.
너무 행복하고 사랑받고 돈 벌고 와 최고다 최고야.
여러 도시 다니다 보면 서울의 매력이 또 더 보일 거 아닙니까?
네.
우리 이제 서울에만 주로 있으니까 잘 모르는데 서울 매력 뭐 있습니까?
네, 네. 네. 저는 딱 머릿속에 지금 말씀 듣고 떠오른 게 기술이랑 편의성이거든요. 네.
기술과 편의성.
네.
편의성은 내가 좀 알겠어.
네.
정말 편하잖아 생활이.
서울이.
교통 좋지, 사람들도 친절하지, 깨끗하지, 배달 잘 되지 이런 거 말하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런 거 다 포함해서요.
예.
네, 24시간 진짜 많고요.
기술은 뭐예요? 기술.
기술이라는 건 뭐 와이파이, 인터넷 속도.
아.
외국인들이 제일 놀라는 게, 그러니까
아.
IT 쪽으로.
역으로 이건 한국인들도 놀라는 게, 그러니까 유럽 같은 데 가보면 지하철에서 인터넷이 안 터져요.
지금도요?
요새는 좀 대도시 위주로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느리거나 어떤 구간에서는 먹통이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우리 한국인들이 여행 갔을 때 영 문화 충격을, 이거 왜 안 되지?
오.
내 핸드폰 고장 났나?
오.
외국인들은 또 반대로 한국에 왔을 때 왜 여기 왜 인터넷이 돼?
이게 어떻게 되냐?
<laughs> 이런 걸 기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와. 아, 서울은 정말 살기 좋은 도시입니다.
네. <laughs>
이게 지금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았습니다. 나 이거 진짜 몰랐는데 최고의 아시아 레저 도시로 서울시가 선정이 됐대요. 진짜입니까?
진짜입니다.
레저? 네.
사실은 다음 주에 필라델피아에서 이거 시상식을 하니까 상 받으러 오라고 했었는데 뭐 가진 못하고요.
왜요?
바빠서.
아, <laughs> 아 이게 뭐 그렇게 권위 있는 데서 주는 게 아닌가 봐요?
이게 권위보다 더 중요한 게 실질적인 독자들이 뽑는 거라서 되게 의미가 있거든요.
어디 독자가?
이게 글로벌 트래블러가 비즈니스 관광 관련된 독자들이 이제 주 독자인데 한 55만 명 정도 돼요. 매거진으로. 그리고 조금 이제 특징이 있는 게 여기가 그냥 일반 관광이 아니라 비즈니스 관광 내지는 럭셔리 관광이 좀 주다 보니까 여기 독자층들이 뭐 평균 순 재산이 한 200만 불, 그러니까 36억 뭐 이 정도.
아.
와.
그러니까 조금 좀 되는 분들.
오.
그래서 그런 분들이 레저 도시 하면 어디?
아.
서울.
서울이야?
이렇게 뽑아준 거죠.
야, 그런 사람들이
네.
근데 레저 도시가 맞나요?
또 초칠라고 또.
아니 이게 이제 여러모로 관광도 뭐 좋고 뭐 쇼핑하기도 좋고 뭐 정말 안전하게 잘 있을 수는 있는데 레저라고 하면 막 무슨 액티비티 뭐 이런 게 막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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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릉이.
<laughs> 그걸로 레저 도시란다고?
따릉이. 네.
야, 그건 서울에 대한 모독이야.
아, 그렇습니까?
근데 이게 이제 약간 북미가 기반인 매체예요.
네.
그래서 이제 외국 분들이 다 영어로 된 걸로 이제 survey를 하는 건데 우리는 레저하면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뭐 약간 운동 내지는 뭐 이런 거를 떠올리시는데 사실은 레저라는 영어의 뜻은 우리로 치면 이제 한국말의 여가.
네. 네.
그래서 레저는 뭐냐면 원래 뜻은
여가.
아.
뭐냐면 공부하거나 일하지 않는 시간에 하는 것들.
아.
그래서 이게 진짜 의미 있는 게 레저는 그냥 놀고 먹기 좋은 도시란 뜻이에요. 말하자면.
아, 그렇게 푸니까 약간 조금, 네, 조금.
아, 예. 그러니까 공부 안 하고 일 안 하면서 좋은 도시면은
네.
돈만 있으면 좋은 거죠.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은 그게 그냥 랜드마크가 있고 뭐 자연이 좋아서 거기가 뭐 관광하기 좋은 도시다의 수준을 넘어선 거죠.
네. 그렇지.
예.
아, 그런
아.
편리해야 되고 아까
의미로.
네.
말씀하신 대로 그다음에 뭐 먹을 것도 좋아야 되고 안전해야
아. 네.
안전해야 되고.
되고 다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놀고 먹기 좋은 도시.
그렇죠.
예.
아.
딱 그런.
갑자기 든 생각이 그러면은 공부하고 일하면서도 좀 논다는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놀면서 공부하고 놀면서 일하는 느낌 그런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아, 좋아, 좋아.
예.
서울.
네.
네.
아, 서울 대단합니다.
네.
이 안전이 굉장히 또 주요하게 이분들한테 어필이 된 것 같습니다.
또 돈 있는 사람들이니까 안전하고 싶겠지.
그렇지, 그렇지.
예. <laughs>
아, 밤에 이렇게 술 먹어도 안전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아유, 행복한 서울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그분들과 함께 한국에 오는 분들을 어떻게 잘 또 저희가 엮어서 엮어내야
비즈니스로 엮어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되는데.
네, 그거를 하는 분들이라는 거 아닙니까, 두 분은?
그렇죠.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세요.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저희의 역할은 조금 어렵게 얘기하면 전문 용어로 저희가 MICE라고 해요.
네.
네.
제가 MICE 팀장이잖아요.
네.
근데 이 MICE가 G가 아니고 이 MICE가 각각 미팅, 뭐 인센티브, 컨벤션, exhibition.
네. 네.
그래서 뭐 기업 미팅, 그리고 뭐 I는 인센티브 관광, 그러니까 포상 관광이죠.
음.
C는 컨벤션, E는 전시회, exhibition.
행사라든지 전시 뭐 이런 거
그렇죠.
네.
그러니까 외국에서 이런 대규모 행사에 많이 오게끔 하는 역할을 하는데 저희는 정책을 만들고 여기 직접적으로 손발을 써서 뛰어다니면서 그분들이 오게끔 하는 거죠.
관련된.
아, 뭐 예를 들어서 코엑스 같은 데서 회의할 수 있게끔.
그렇죠. 네.
아, 맞습니까?
네네.
네, 맞습니다.
아, 맞아요?
네.
네네.
네네.
아, 그리고 우리 선생님 어떤 일 하세요, 그래서?
이제 MICE 중에서 이 C 컨벤션인데 국제회의를 주로 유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뭐 성과가 좀 있습니까?
작년하고 올해만 해도 뭐 세계 뭐 정치학 대회, 그다음에 세계 경제학자 대회, 뭐 세계 신경과학회 대회, 뭐 3,000명, 5,000명 이런 이제 국제회의들을 유치하는데 저희가 지원을 해서 유치를 성공을 했습니다.
네네.
그런 회의를 할 때 서울시가 유리한 점은 어떤 거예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인프라 시설 관련이고요.
네.
그다음에 볼거리, 즐길거리 이런 부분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죠.
뭐 숙박 이런 것도 뭐 포함이 아마 될 거고.
네네. 호텔도 이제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고요.
코엑스가 핵심이겠군요. 코엑스.
코엑스도 핵심이고 서울에서 개최되는 국제회의의 약 60%에서 70% 정도는 호텔에서 개최가 되고요.
아, 호텔.
30, 40%가 컨벤션 센터, 뭐 기타 컨벤션 관련한 행사장에서 개최가 됩니다.
네네. 근데 이제 어쨌든 뭐 여긴 아주 아끼는 여행은 아닐 거고 그렇게 이제 뭔가 비즈니스적이나 이렇게 이제 오게 되면 경쟁 도시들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서울과 뭐 예를 들면 홍콩, 싱가포르, 네,
싱가포르.
네네.
그리고 뭐 일본의 또 뭐 어떤 도시들 뭐 이렇게 있을 텐데 그 도시들에 비해서 우리 서울은 확실히 경쟁력이 좀 있습니까?
지금 너무 형 너무 쟁쟁한 데를 얘기해가지고 약간 좀 위축됐어.
아니 다 이겨 무슨 소리야?
아니야?
다 이겼다고 저는 보는데.
네네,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이겼잖아요.
네, 저희 등수 한번 얘기해 주시죠.
저희가 UIA라고 국제 그 회의 연합이 있어요.
네.
거기에서 이제 매년 MICE 도시로 국제 회의를 많이 개최한 도시를 이제 발표를 하는데 이제 작년에 저희가 벨기에 브뤼셀 다음에 세계 2위.
세계 2위예요?
아,
네네.
우와, 대단하네.
그래. 있다니까.
근데 처음으로 싱가포르를 제꼈어요.
와. 아, 처음이죠?
네네.
거봐, 싱가포르 형 세다 싶더라고.
네, 싱가포르 세요.
단어 듣자마자 내가 솔직히 열등감이 좀 많아서 그런지 위축이 딱
아.
네.
되더라고. 아, 꺾었어.
자수를 하면 사실은 저희가 그 컨벤션 이렇게 많이 모이는 장소에 대한 인프라가 좀 약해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코엑스가 면적이 47,000 이렇게 돼서
그래요?
네, 좁은 거예요?
작아요. 많이 작아요.
아, 그래요?
예.
아.
다른 나라는 뭐 얼마나 큰 거 있길래?
아유, 뭐 싱가포르, 일본 이런 데는 다 3배, 4배.
상해에는 50만 미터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코엑스 10개를 갖다 놓은 거죠.
네. 그런
어.
아,
컨벤션 센터가 이렇게
네네.
그래요?
있으니까. 예.
아, 그게 좀 약하네.
예, 그게.
네네.
예.
아, 그거 뭐 지으면 되죠.
네, 짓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어디 서울에 어디다 줘요, 근데?
저기 잠실에 지금
지을 거예요. 예, 잠실에다가.
아, 그래요?
잠실에?
아, 실제로?
예, 10만, 12만.
그 코엑스보다 더 큰?
그렇죠. 3배 정도 되죠.
3배 정도 되는. 네.
그래요?
아유, 너무 좋습니다.
어.
그 외국에 나가가지고 그쪽 나라 사람들 자주 만나잖아요.
네. 네.
그 우리나라 특히 서울에 대한 인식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제가 제일 만나는 외국인들은 아무래도 제가 영국에서 오래 살았어가지고 영국인 친구들을 많이 만나는데, 예, 근데 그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다 단어가 하나였어요.
아, 영국에 사셨구나.
테크놀로지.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술. 그 이미지가 되게 그렇게 브랜딩이 잘 돼 있더라고요.
아, 딱 있어요, 그렇게?
예.
와, 행복하네.
딱 한국 가면은 막 차 날아다닐 것 같고, 진짜 영화 같은 것도 막 1분 이내만 다운받을 것 같고 막 이런 이미지가 있나 봐요.
아, 최첨단이야. 네. 어, 그래요?
예.
오.
사람들 막 이상한 옷 입고 다니면 아시아에 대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다 그런 식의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아, 그게 보편적인 인식입니까? 아, 최첨단 도시의 이미지.
예.
아, 너무 좋은데.
아, 그래요? 우리의 역사나 문화 이런 것까지는 아직 잘 모르고.
안타깝게도 거기까지는 사실 그런 거는 관심이 아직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 같고, 예,
네. 네네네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약했던 것 같아요.
여튼 뭐 기술로 이미지 브랜딩이 좀 돼 있다 이거죠.
네, 아무래도 걔네들이 노출되는 그 미디어나 이런 것들에서
네.
네.
보여지는 게 다 그런 현대 문명이라서 또 서울에 막 강남 이런 데 보면 삐까머적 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그게 한국의 이미지가 된 것 같더라고요.
막 우리나라 특히 서울에 여행 오고 싶어 한다, 뭐 이런 마음도까지 갈까요?
미디어와 친숙해지고 뭐 케이팝 이런 것들 뭐 우리나라 스포츠 스타들 활약하고 이러면서 인식이 좀 많이 바뀌었죠.
아, 아니, 문화가 진짜 중요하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컨텐츠 많이 지금 보고 있죠, 이제는.
많이 보죠.
뭐가 제일 유명할까요? 딱 하나로 보면은 뭐 예를 들어 BTS라든지 오징어게임 뭐 이런 거 가장 가장 유명한 건 뭘까요?
네. 사실 둘 다 되게 유명한데 세대 불문하고 유명한 건 오징어게임. 네.
아, 오징어 게임이 힘이
네.
그래요?
세네, 확실히.
엄청 그게 되게 재밌는 게 우리 팬데믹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걔네 완전 락다운을 당했어요.
네.
그러니까 감금을 당했어요.
어.
우리는 그래도 마스크를 쓰거나 이제 방역수칙 잘 지키면은 밖에도 나갈 수 있고 그랬었는데 걔네들은 집안에 갇혀갖고 할 게 없다 보니까
어. 그랬습니다. 네.
넷플릭스만 봤어?
넷플릭스만 본 거예요.
맞아.
내내 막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이래가지고 거의 이제 문화적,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문화적 세뇌를 당했더라고요.
와. 아, 오징어 게임으로 서울시로 들어오는 외국인들이 좀 있었습니까?
작년부터 저희가 서울시 홍보관에 그 오징어게임 이벤트 같은 걸 했었거든요.
어.
해외 나가서 홍보관을 만들면.
해외 나가서.
네.
네네.
어.
아.
그랬더니 이분들이 엄청 폭발적인 관심을 보여주셨고요.
어.
저희가 달고나를 만들어 갔어요.
아, 달고나.
네, 달고나에다가 SEOUL 알파벳을 새겨가지고
예.
아.
네네.
그 이벤트로 이제 상품도 주고 하려고 했더니
상품 주고.
좋아요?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분야에 계신 분들이 약간 격조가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와.
그런 분들이 달고나를 받자마자
<laughs>
아.
혓바닥으로 이렇게 핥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 격조 있는 분들이.
격조 있는 분들이. 네.
와, 이 문화의 힘이야.
네네.
양복 쫙 차려입고 핥어.
할다. 와, 너무 행복하다 진짜. 너무 행복해.
야, 하여튼 우리 문화임이 진짜 대단한데 그래서 이제 한 해 이제 그런 뭐 마이스 뭐 이런 이제 행사 같은 게 대략 몇 개 정도 열리고 몇 명 정도가 우리나라에 찾아옵니까?
서울시가 지원하는 국제회의는 약 100여 건이 넘게 되고요.
지원한다는 건 그 어디까지 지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국제회의 같은 경우에는 총 3단계로 나누고 있는데요.
네.
유치할 때, 그다음에 홍보할 때, 개최할 때 이렇게 3단계로 저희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국제회의를 처음 유치해 보시는 분들은 평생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으시니까 제안서를 작성을 한다든지 가서 PT를
아. 음.
아, 그런 건 좀 도와드려요.
한다든지 이런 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걸 다 만들어 드리고 뭐 일부 재정적 지원도 조금씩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돈까지 줘요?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일종의 종잣돈이죠. 왜냐하면 경제적 파급 효과가 너무 크거든요.
아, 그래요?
비즈니스 출장 가시는 분들은 국적기 타죠. 그다음에 일비라고 다 하루에 얼마씩 쓰게끔 정해주죠.
아.
그러면은 출장 가신 분들이 해야 될 일은 선물을 사가지고 가잖아요.
아, 선물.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도 또 잘 나가는 분들은 또 비싼 거 살 수 있죠.
그렇죠. 그게 월급 수준에 따라서 이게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의학 관련 국제회의가 파급 효과가 제일 큽니다.
아.
아, 이른바 객단가가
아.
그쵸, 그쵸.
높구나, 그분들이.
정확한 표현이시고요.
네.
아.
보통 일반 여행객에 비해서 이런 비즈니스 traveler가 약 2.7배에서 3.2배까지 많이 쓰고 다닙니다.
아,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돈 좀 지원해도 되겠네요.
아, 그럼요.
네.
네.
아. <laughs> 아.
아, 우리 서울에 이런 거 있어요. 그 자랑도 있지만 사실은 지갑을 열어라.
네. 여기서 써라. 아, 여기서 써라.
지갑을 열어라. 예. 그래서 지갑을 많이 열게끔 이제 많은 분들이 오게 하는 게 목적이죠.
어. 아. 아, 예를 들면 어느 쪽으로 이렇게 유인합니까?
예를 들면 컨벤션 센터들 있는 데가 주로 쇼핑몰을 많이 있는데 그렇죠.
아, 그렇게 인프라가 형성돼 있어요, 또.
그렇게 일부러 인프라를 하죠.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잠실에 저희가 마이스 뭐 전시 컨벤션 센터를 짓는데도 거기도 쇼핑몰 뭐 이런 거 다 들어가게 해서 하죠.
아. 네. 아, 그래요? 아.
지갑을 열어라.
또 이분들이 쇼핑도 하고 관광도 하고 그 식도락도 하기 때문에 음식점도 다 되고 또 음식점 다니려면 택시도 타야 되잖아요.
네네네네.
음.
아하.
그런 것도 다 도움이 되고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이런 와중에 또 뭐 BTS가 홍보대사를 한다고요?
네.
맞습니까? BTS는 쉽지 않은데.
BTS 홍보대사 한 게 2017년부터예요.
그러니까 BTS의 사진을
네.
네.
홍보물로 쓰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그럼요.
홍보 영상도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
저희가 그냥 여기다 딱 박아가지고 그냥
와, 진짜 너무들 한다.
진짜 저거야말로
<laughs>
쇼핑백에다가
쪽쪽 빨아먹.
와, 너무들해,
네.
그리고 막
서울시.
왜냐하면 이게 돈 주고 살 수 없는
어,
여기도 그냥
거거든요.
어.
딱 10명 그냥 딱 그냥
아이고,
네.
뭐 일본어로도 딱 다 나와요, 다 나와.
너무들하네. 아, BTS에서 뭐 해준 거 없이.
네. 뭐 언어별로 다.
와, 야.
네.
아니, BTS한테 뭐 해준 거 있어요?
개런티를.
아이고, 그거는 진짜 그,
이번에 10주년 지도도 BTS 방탄 지도.
아.
아,
또
그래서
방탄지도.
보라색이네요.
예, 보라색으로 하고 어디 가서 뭐 했다 이거 딱 만들어가지고
예. 이번에 40만 명이.
와.
아, 서울시 어디에서 BTS가 어떤 활동들을 했다.
네네네.
네, 뭐 먹었다,
아.
어.
어디 가서 무슨 촬영했다.
방탄 지도.
아, 방탄지도군요.
방탄 지도.
네네.
네. 그 외국인들이 BTS 어느 정도 급으로 생각합니까?
우리가 딱 생각했을 때 빌보드에서 가장 유명한 아티스트 몇 명들 떠오르는 이름들 있잖아요. 그 정도 급은 되는 것 같고, 근데 이제 연령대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아, 좀 젊은.
아주 낮죠?
좀 낮아, 그러니까 아주까지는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땐 20대까지인 것 같아요. 10대, 20대. 예.
어.
30대 플러스는 그냥 하도 얘기를 하니까 뉴스,
아, 하니까.
들어봤다.
예, 들어봤다 정도고, 진짜 좋아해 본 적이 있거나 나 진짜 좋아해 이런 거는 이제 10대, 20대.
어. 아, BTS. 야, 우리 서울시가 끼고 있다는 게 너무나 든든합니다.
예. <laughs> 예.
아, 너무 좋은데.
자, 그럼 이제 더 많은 관광객들 유치하기 위해서 우리 두 분께서 조수진 팀장님, 박진혁 팀장님은 어떤 활동들을 더 하실지 그 계획 좀 얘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이 오셔야 되는데 이제 큰 행사를 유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관광객이 그냥 개별적으로 3,000명 오는 거랑 3,000명을 모아놓는 행사를 하는 거랑은 사실 똑같이 비행기 타고 오고 숙박이 3,000개 들어가는데도 그게 다른 게 일단 주목을 받고 도시 경쟁력이 확 올라가는 부분이거든요.
어. 네. 그렇죠.
근데 인프라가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지금 잠실에 전시 컨벤션 센터 짓고 있는데 저희가 정말 열심히
아.
네네네네.
해서 좋은 센터가 생기게, 인프라가 생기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작이 됐어요?
내년부터 아마 공사가 시작될 것 같고요. 예, 지금은 이제 그 공사를 해 나갈 업체를 선정해서 저희가 이제 협상 중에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전혀 모르고 있었네. 그 외국인들이 서울에 와가지고 다 좋을 수만은 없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서울에 와서 불편한 점이라든지 아니면 서울을 떠올렸을 때 약간 부정적 이미지 이런 거 어떤 게 있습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불식시켜 나가야 되거든요.
그 좀 불편한 진실인데 얘기해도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아니 이걸 해야 돼.
해야 돼.
아니 우리끼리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이거 다듬어 가야 되니까.
혹시 맨날 싸이 물어보는 거 이런 거 아닐까요?
<laughs>
<laughs> 아, 우리는 진짜 겸허하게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반성해야지.
네.
제가 최근에 이제 외국인 친구들 대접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얘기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 서울 시민분들은 느낄지는 저는 못 느꼈거든요.
네.
듣고 보니까 했던 게 서울시에 왜 이렇게 쓰레기통이 없냐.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이유를 모르겠대요. 자기네 나라에는 뭐 100m 한 대씩 뭐 200m 한 대씩 이렇게 설치하도록 되어 있거나 설치되어 있는데 막 쓰레기를 계속 들고 다니면서 이거 어디다 버려 어디다 버려 바닥에 버리면 또 바닥이 너무 깨끗해가지고 못 버리겠대.
맞아. 네. 예. 맞아. 못 버리고.
예, 서울시가 또 청소 잘하잖아요.
아, 이 서울시가 약간 겉멋인 것 같아, 나도.
이거는 진짜 꼭 외국인 아니더라도
네.
맞아요.
우리도 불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진짜.
네.
아, 저는 이게 길거리에 쓰레기 버리는 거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게
근데 언젠가부터 이게 캠페인성으로 쓰레기통을 없앴던 것 같아.
네.
겉멋으로. 겉멋이죠.
네.
예.
겉멋이기보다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강이랑 그다음에 도심을 많이 왔다 갔다 하는 편인데요. 주말에. 근데 한강에 가면은 쓰레기통이 설치가 돼 있어요.
네.
주로 이 편의점 근처라든지 이런 부분이 설치가 돼 있는데 엄청 지저분하고 더럽습니다.
쓰레기통 주변이
쓰레기통 주변이요.
있으면.
네.
너무 없으니까 그래요, 그게.
있으면 더 많이 갖다 놓으면 깨끗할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
그런가요?
아니 그러니까
아하, 이거 참 그런가요?
쓰레기라는 게 우리가 맘먹으면 안 생길 수 있는 거라면 당연히 그 쓰레기통 없어도 되지. 근데 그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습니다.
그럼 그걸 이제 뭐 집에다 버릴 때도 있는 거고 아니면 너 돌아다니는 와중에는 어쩔 수 없이 쓰레기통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그 쓰레기통을 자주 치워주면 되는 건데 쓰레기통은 너무 힘들어 진짜.
네. 그렇죠. 어떻게 할 거예요?
저희
얘기해봐요.
아 외국인 에이
업무가 아니라 가지고.
<laughs>
진짜.
아, 공무원.
아이고.
아, 네.
아 이건 진짜 근데 외국인들 정확한 지적이야.
아, 예리한 지적이다, 진짜.
네.
이게 굉장히 소소한 지적 같지만 저는 소소하지 않다고 봅니다.
아, 네.
맞아요.
네, 맞죠, 형?
진짜 맞아요.
예. 아, 좋았어. 살아있는 얘기. 자, 그리고요.
아 그리고 또
예. 불편해한다 또 공무원들.
물론 이제 정책 차원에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시는 거 알고 있고 저는
아, 그런 거 안 깔아도 돼. 안 깔아도 돼. 정신 차려야 돼요, 우리 서울시.
그 번역이 그러니까 물론 이제 당연히
엉망이야?
엉망이야.
아,
<laughs>
아 이거는 이제
번역이 문제가 있다.
한국에 오면 한국어 하는 게 뭐 어떻게 보면 예의잖아요.
해당 업무다 이거는. 네네네.
네.
근데 그래도 이제 영어가 국제 공용어의 지위를 가지고 있으니까 영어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잖아요.
네.
한국도 서울도.
네. 네.
근데 서울에 뭐 손이 닿지 않는 곳들이 또 있을 거예요. 제가 정확하게 어디라고는
근데 그거는 서울시 사업 차원에서 저희가 한번 다뤘었는데 그 오역돼 있거나 잘못 쓴 거 사진
아 그랬나요? 네.
네.
찍어가지고 했는데 아직도 문제가 있군요.
네, 뭐 곳곳에 그런 것들이 있거나 이제 오역 때문에 뭐가 음식까지 잘못 나오거나 이런 경우도 좀 있었다고. 근데 그거는 사실 개인 차원일 거라서.
아 가게 자영업자분들이.
네.
민간 메뉴판.
네네.
메뉴판에 잘못 써 있는 것들이
네.
아, 그건 어쩔 도리
많이 있거든요.
네.
없습니다.
네네.
네, 그거까지는 우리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그걸 왜 우리한테 뭐라고 해? 네, 그건 방법 없어.
아니면 이제 그럴 수는 있겠네. 그 메뉴판을 예를 들어 실시간으로 이렇게 번역해준 앱이라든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딱 찍으면 서울시에서 제공하는 앱에서 완벽하게 이제 그 나라에 맞는 언어로 번역을 해주는 이런 건 하면 괜찮겠네요.
메뉴판 개선 사업을 또 저희가 한 적이 있고요.
야, 이거 아이디어인데.
네.
이제 메뉴판을 적절한 번역과 함께 사진도 찍어주고 메뉴판을 디지털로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인쇄해서 만들어주는 그런 이제 신청을 받아서 했는데 근데 이게 신청을 하는 업체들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네.
왠지 알아요? 몰라, 그런 사업이 있는지.
아니 저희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했는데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메뉴 사진을 다 찍어야 되잖아요.
아, 했는데도요?
그럼 자기네 집에 있는 가게 메뉴를 다 만들어 가지고 네.
아, 귀찮구나.
그렇다고 남의 가게 음식 사진을 또 쓸 수는 없으니까. 네.
아, 그렇게 그 시도하고 접근했었다는 거는 굉장히 놀랍네요.
네네.
그 중요하겠네. 우리가 외국 가도 메뉴판 이거 잘 몰라가지고 못 사 먹는 경우 많거든요.
예.
네.
예.
영알남 씨 해외 많이 나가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요즘에는 굳이 이렇게 그 인쇄된 메뉴판들이 아니라 QR 코드로 대부분 다들 또
QR 코드.
맞아, 대부분 QR 코드로 주문도 QR로 하고 하는 경우도 많고요.
네. 네.
아, 외국에서?
네.
네네.
아, 그래요?
네.
오히려 중국인가 그쪽이 또 홍콩 가셔가지고 또
거기는 메뉴판을 받아본 기억이 더 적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달라면 주는데 기본적으로 일단 이거 찍으라고 얘기를 해요.
네.
아, 주문도 그걸로 하고.
주문도 예, 그걸 할 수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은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와서 도와주거나 이럴 수도 있는데 보통 다 현지인들이 이러고 있더라고요.
외국도 IT 많이 치고 나오네.
제껴야 되는데.
아니, 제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선도했었거든.
예.
많이 치고 나오는구만.
아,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외국인들이 느끼기엔 좀 불편할 수 있다.
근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자, 이런 건 이제 해당 업무시니까 그죠?
네.
이것도 뭐 우리 거 아니라고 하실 수.
아, 아니, 우리 겁니다.
예.
아, 우리 거예요? 아, <laughs> 처음으로 자수하시네. 아, 이걸 반영됩니까, 그러면?
네. 반영해 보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은 세 분 믿고 보내드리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걱정말아요 서울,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집니다. 팟빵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고요. 서울@podbbang.com으로 메일 보내주셔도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직 서울 시민 여러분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